안마의자 초기 사용법. 안마의자 팔 안마부 옆에 리모컨 주머니가 있으며 리모컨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. 초기에 리모컨 화면은 꺼져 있으나 전원 버튼을 누르면 리모컨 화면이 켜지고 대기 상태가 됩니다. 전원을 켜고 이 분 이내 안마 코스를 선택해주세요. 코스 미선택 시 일 분 오십 초 후 십 초간 삐, 삐, 비프음 발생 후 자동으로 전원이 꺼집니다. 안마 코스를 선택합니다. 전신 코스, 부분 코스, 특화 코스 중 원하는 코스 하나를 선택하세요. 코스 버튼을 누름과 동시에 안마 의자가 자동으로 누우며 안마가 시작합니다. 코스 동작 중 다른 코스를 누르면 선택된 코스를 새로 시작합니다. 안마 끄기 및 안마 의자 세우기 방법입니다. 안마 의자는 정해진 시간 동안 동작 후 자동으로 멈추며 의자는 누워있는 상태로 유지됩니다. 원위치 버튼을 눌러 안마 의자를 세워주세요. 사용 도중 끝내는 경우에는 전원 버튼을 한번 누르면 작동이 멈추며 메모리 저장 대기 상태로 들어간 후 화면이 꺼집니다. 이때 의자는 누워있는 상태로 유지됩니다. 원위치 버튼을 눌러 안마 의자를 세워주세요. 감사합니다.